안녕하세요. 마인드 트레이너 강현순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단희TV 단희쌤을 만나서 일대일 컨설팅을 받고 왔어요. 그래서 그 나눈 이야기에 대해서 살짝 예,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네, 제가 작년에 이제 두 번째 책이 나오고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고 일 인 지식 기업에 뛰어든 지 약 일 년, 네, 유튜버도 그렇고 그 사업을 시작한 지 한 일 년여가 됐는데 이렇다 할 뭐 큰 성과가 <laughs> 없어요. 사실 단희쌤 그 강의를 얼마 전에 들었어요. 거기서 제가 얻은 인사이트는 선택과 집중이었어요. 사실 그게 제일 부족했던 부분인데 어디에 선택을 해야 되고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가 고민이었는데 단희쌤님의 강의를 듣고 나서 사실 저는 유튜브에 역시 유튜브구나. <laughs> 유튜브에 선택과 집중을 하자 하고 마음을 먹고 어 이제 주 일 회 올, 겨우겨우 주 일 회 올리던 걸 주 이 회까지 늘려서 더 열심히 올리던 중이었고요. 제가 한 영상이 육십 개 정도 올라갔는데 아직 그 구독자가 천 명이 채 안 돼요. 그래서 뭐 이렇게 구독자가 빨리 늘지 않는 이유는 뭔지, 또 내가 이렇게 잘 하고 있는 건 맞는지, 뭐 사업적으로 좀 수익을 내려면 뭐 강의 또 사람들이 더 많이 듣게끔 해서 수익도 창출하려면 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실질적인 것들이 좀 궁금했어요. 그런 걸 이렇게 자문을 구해야 할 뭐 선배나 뭐 이런 멘토가 없거든요, 제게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언을 구하고 싶어서 제가 예, 찾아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희의 문제점은 그러니까 너무 저, 내가 좋아하는 거, <laughs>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지만 자꾸 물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비즈니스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상이 예, 원하는 거, 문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그것에 대한 탁월한 해결책을 줘야 예, 이 돈이 들어오는 <laughs> 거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너무, 어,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거죠. 마케팅적인 측면이나 비즈니스적인 측면에 대해서 분명히 공부가 예, 필요하고, 음, 그냥 나만 좋아하는 거 하고 있으면 될 거야. <laughs> 이런 생각으로는 정말 어림도 없는 거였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어, 깨닫게 된 시간들이었어요. 그리고 추천해주신 책 열심히 읽어서, 어, 정말 명확하게, 어, 컨셉을 찾고 또 명, 선택과 집중, 고객의 타겟층도 선택과 집중을 해서 내년에는, 어, 일 인 지식 기업으로서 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네, 어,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단희쌤이 구체적으로 아, 이런 분야는 어때요? 하면서 이렇게 권해주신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사실 저한테 사실 질문을 많이 하는 부분이었고 세상에 관심이 있는 부분이었는데 저는 그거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야 하면서 저는 이제까지 외면해 왔었거든요. 근데 그게 잘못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에게 질문하고 세상이 많이 원하고 그럼 그것에 대해서 내가 갖고 있는 달란트와 내가 좋아하는 일과의 그 연결을 찾으면 되는데 아, 이거는 아니야 하고 밀어내고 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만 생각했던 거죠. <laughs> 그러니까 사업은 사실 돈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제가 일 인 지식 기업인이잖아요. 저도 어엿하게 사업자 등록증을 냈고 그러면 수익이, 수익이 나야 하는 건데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참, 어, 너무 몰랐고 너무 노력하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내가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몰리고 몰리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지 않을까? 막 이렇게 너무나 <laughs> 어, 지금 생각하면 백지, 백지인 것 같아요. 아직 제가 비즈니스적인 측면에서는. 어. 그래서 이제 정말 공부를 해서, 어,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삼 개월 후에 이제 단희쌤 만나게 될 때는, 어, 좀 더 구체적인 질문을 가지고 찾아뵈려고 해요.
그래서 본인은 제가 보기에 백 퍼센트 성공해요.
음,
단지 이런 이제 책을 쓸 수 있는 능력, 또 이런 마음이라는 이제 마인드셋 갖고 계시고, 어, 충분히 이미 이제 성공하신 모든 걸 갖고 있는데, 이제는 이 세상 밖에서 내 기술을 비즈니스를 풀 수 있는 그것만 배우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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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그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